이천이십삼 년 제십이 회 변호사시험 형사법 선택형 기출문제 풀이입니다. 문일 결과적 가중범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 모든 고른 것은. 자, 기역, 니은, 디귿형 문제죠? 역시 실전에서처럼 풀겠습니다. 이 문제는 푸는 시간이 삼 초 이상 걸리시면 안 됩니다. 작년 이천이십일 년 어? 그 십일 회 변시, 재작년 이천이십 년 십 회 변시 기출문제 풀이 때 제가 말씀드렸죠? 자, 기역, 니은, 디귿 보시기 전에 뭐 먼저 본다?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오. 기역은 동그라미 일, 이, 삼, 오 번 네 개죠? 자, 그 따라서 기역은 옳은 지문입니다. 그리고 니은 일 번, 이 번, 사, 사 번, 오 번 네 개죠? 따라서 니은도 옳은 지문입니다. 그 다음에 디귿 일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자, 따라서 네 개죠? 이것도 따라서 디귿도 옳은 지문. 자, 리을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네 개죠? 역시 옳은 지문. 미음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네 개죠? 역시 옳은 지문. 해서 답은 오 번입니다. 신기하죠? 정답 오 번이에요. 오 번 맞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문 이 번 미수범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걸 보시면 돼요. 이 문제 바로 넘어가야 됩니다. 작년도 풀이 때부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국가고시 선택형 보기형에서는 지문 하나의 정오 판단 가지고만 가지고 선택형 정답이 도출이 되는 그런 선지 구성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기역이 틀린 지문이라고 가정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이 정답이 될 수 없어서 정답이 사 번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기역이 하나 틀리다는 것만 알더라도 정답이 도출되는 구성이 돼서 그 방침에 위반되거든요. 따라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역은 틀린 것이 아니다. 기역은 옳다라고 됩니다. 그, 물론 그 방침을 무시하고 출제하는 경우도 뭐 상정할 수가 있는데, 그거 뭐 이제 내신 그 학교 시험 개별적으로 하는 데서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어, 국가고시에서는 안 그렇게 하고요. 그, 그 방침에 따라서 하고, 설령 그냥 그 내 출제를 하는 사람이 아 이번에는 좀 뭐, 어, 좀 어떻게 해보자 하면서 <laughs> 약간 좀 이렇게 유별나신 분이 그렇게 하는 경우를 사-, 아, 다르게 한 방침을 위반하는 경우를 상정할 수야 있는데 전략적으로 볼 때 무시할 만한 가능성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각 보기 지문 하나씩 보겠습니다. 자, 결과적 가중범. 그러니까 결과적 가중범이라는 거는 폭행치상죄, 방화치사죄 같은 범죄를 얘기합니다. 기본범죄 플러스 치사상죄, 치사상죄, 기본범죄 플러스 치사상죄로 구성된 것이 결과적 가중범인데요. 자, 기역 지문 봅시다. 자, 사람이 현존하는 견조물을 방화하는 집단행위 과정에서 일부 집단원이 고의로 상해를 가한 경우에도 다른 집단원에게 그 상해의 결과가 예견 가능한 것이었다면 다른 집단원에 대해서도 그 결과에 대해서 방화치상죄의 책임을 에, 진다. 자, 이거 맞는 질문인데요. 이게 예를 들면, 어, A, B, C가, A, B, C가 함께 방화를 저질렀는데, A, B, C가 함께 방화를 저질렀는데 그 와중에, 어, 일부 집단 C가 상해를 가했어. 고의로 상해를 가했어. 그러면, 그러면 어, 다른 집단원, 다른 집단원 A, B가 이제 상해를 예견할 수 있는 정도예요. 그, 그 경우에 A, B에게 방화치상죄의 책임을 지울 수 있겠냐 하는 것인데, 어, 기본 공통적으로는 뭐가 붙어요? 방화가 붙죠. 일단 방화가 붙는 거는 뭐 공통적인 거예요. 방화가 붙, A, B, C 모두 방화가 붙는 건 당연하고, 어, C가, C가 다치게 했더라도, C가 다치게 했더라도 A, B가 예견 가능했던 이상 A, B한테는 상해의 과실이 있거든요. 상해의 과실이 있죠. 그러니까 치상에 붙게 됩니다. 그래서 방화치상죄가 되는 거고 맞는 지문이에요. 자, 니은 지문 봅시다. 자, 결과적 가중범의 공동정범은 기본 행위를 공동으로 할 의사가 있으면 성립하고 결과를 공동으로 할 의사는 필요 없다. 자, 요거는 사실 아주 전형적인 판례 표현이고요. 어, 아까 방화치상 사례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공동으로 방화할 의사가 A, B가, A, B가 공동으로, A, B, C가 공동으로 기본행위, 방화, 기본행위를 공동으로 할 의사가 있으면 성립하고 충분하고, 어, A, B 같은 경우에 아까 그 상해의 결과 공동, 결과에 대한 공동 의사까지는 없었잖아요. 하지만 상해에 대한 예견 가능성이 있었으면 그 사, 그 방화치상죄의 공동정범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상해의 결과를 공동으로 할 의사까지는 없더라도 상해, 방해, 방화치상죄의 공동정범이 될 수 있었죠. 그러니까 기역 니은은 사실은 같은 얘기입니다. 자, 다음 디귿 질문 봅시다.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자, 복잡한 용어가 나왔는데 요건 뭐 그 입학하기 전부터 아시는 분도 있고 입학한 지 뭐 한 이제 한 학기 때부터 이제 아시는 분도 있고 하실 텐데, 어, 그 둘 중 하나일 거예요. 그 두 개가 아닌 뭐 난 이 학기 이후부터 알았다, 뭐 이 학년 이후부터 알았다 한 사람 없을 겁니다. 너무나 기초적인 개념이니까. 다만 용어가 좀 복잡한데 한번 읽어봅시다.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에 있어서, 에 있어서는 이제 일본어식 표현이라서 그냥 결과적 가중범에서로 읽으시면 됩니다. 이거 판례에서 맨날 쓰는 표현인데, 어, 좋은 표현은 아니에요. 그 대법원에서도, 어, 이런 표현 하지 말라고 그, 이렇게 그 순화 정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에서 고의로 중한 결과를 발생하게 한 행위가 별도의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그 고의범에 대해서 결과적 가중범의 정한 형보다 더 무겁게 처벌하는 규정이 있을 때, 그러면 그 고의범과 그 고의범과, 어, 그리고 그 결과적 가중범, 결과적 가중범 이거는 상상적 경합 관계에 있냐 아니냐라는 건데 이제 맞는 질문이거든요. 이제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 개념을 그 좀 이렇게 말씀드리면, 원래 고의 기본 범죄 플러스 과실 중한 결과, 이거를 이제 결과적 가중범으로 우리가 규정했는데, 고의 기본 범죄 플러스 고의의 고의의 중한 결과, 그러니까 과실의 중한 결과 아니라 고의에 의한 중한 결과까지도 해당 결과적 가중범으로 처벌하는 것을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고 합니다. 자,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는 것은 결국은 고의 플러스 과실 중한 결과 뿐만 아니라 고의 플러스 고의 중한 결과까지도 모두 그 결과적 가중범으로 처벌하는, 어, 결과적 가중범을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방화치사죄가 아주 대표적인 방화치사죄, 방화치사죄가 아주 대표적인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입니다. 그 형법 백육십사 조를 볼까요? 그게 이제, 아, 그 방화치사죄를, 어, 아이고, 조문이 여기로 가겠죠? 백육십사. 예, 여기를 보시면, 어, 자, 불을 놓아 이게 앞에가 이제 바, 그 방화죄를 얘기하고요. 여기가 방화죄. 그리고 이 죄를 지어서 상해, 상해 또는 또는 사망. 방화를 저질러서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 방화치사 경우는 사형, 무기 또는 칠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라고 규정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방화 방화치사죄가 대표적인 결과적 가중범이고 그 중에서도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인데요. 자, 보시면 기본범죄인 방화는 어, 고의범이죠. 방화는 이제 고의로 불을 지르는 거. 그리고 중한 결과인 사망, 사망은 과실이잖아요. 사망에 이르게 한 것이라니까 이제 실수로 그 사, 그러니까 불을 놓는 건 고의지만 사람이 죽은 것 자체는 이제 과실일 경우를 이제 방화치사죄라고 우리가 부르는 거고, 그걸 정한 게 백육십사 조 이 항이라고요. 그러니까 고의범인 방화 플러스 중한 결과인 치사, 과실로 치사 한 경우 처벌하는 건데, 방화치사죄가 만약에 더 나쁜 놈이 있어요. 사람을 고의로 죽이려고 방화한 놈, 즉 고의 방화에 고의 사망까지 시킨 놈이 있다면 그 사람도 방화치사죄를 적용해야 합니다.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방화죄 플러스 살인죄로 그냥 따로따로 하게 되는데, 방화치사가 아니라 방화죄 플러스 살인죄로 따로따로 하게 돼서 상상적 경합 처리를 하게 되, 되는데요. 방화죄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 징역이고 살인죄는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 이상 징역이거든요. 그러니까 징역형 기준으로 보면 어, 살인죄가 오 년 이상 징역이기 때문에 방화죄 플러스 살인죄 상상적 경합 처리하면 오 년 이상 징역이 됩니다. 방화죄 플러스 살인죄 상상적 경합은. 그런데 방화치사죄는 그 칠 년 이상 징역이잖아요. 징역 기준으로. 그러니까 오히려 고의로 사람 죽이려 한 놈은 징역 오 년 이상. 근데 실수로 그 방화는 고의지만 사람을 죽인 건 실수로 한 놈은 칠 년 이상이라고 돼서 형의 불균형이 생깁니다. 고의로 사람 죽이려고 불 지른 놈이 더 약하게 처벌받는 모순이 생기기 때문에 그럴 바에야 차라리 고의로 사람 죽이려고 방화한 놈도 방화치사죄를 적용해서 똑같이 그 모두 칠 년 이상으로 처벌하자라는 것이 방화치사죄를 이제 고의의 살인까지 포함시키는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으로 만든 그, 아, 그렇게 이제 적용하는 논리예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방화치사죄는 살인에 고의 있는 경우도 포함하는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겁니다. 따로 살인죄가 성립하진 않아요. 살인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형, 무기 오 년 이상 징역인데 방화치사 자체가 사형, 무기 칠 년 이상 징역이라서 굳이 살인죄가 성립하진 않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만약에 존속살해, 존속살해 고의로 불지른 놈, 존속살해 고의로 불지른 놈은 어떤가? 아까 본 것처럼 일단 그 사람 일부러 죽이려고 이제 불지르는 방화치사죄가 성립한다고 했었죠. 방화치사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사형, 무기 또는 칠 년 이상 징역인데 그 징역형 기준으로 얘기할게요. 어, 존속살해죄는 존속살해죄 자체가 사형, 무기 칠 년 이상이고 거기에 플러스 십 년 이상의 자격, 아, 십 년 이하의 자격 정지, 자격 정지까지 병과를 가, 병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화치사죄는 사형, 무기 또는 오 년 이상 징역인데 존속살해죄는 사형, 무기, 아, 방화치사죄 사형, 무기 칠 년 이상 징역인데 존속살해죄는 사형, 무기 칠 년 이상에다가 십 년 이하의 자격 정지까지 병과, 병과라는 거 플러스하는 거거든요. 병과가 가능해요. 그래서 존속살해죄의 법정형이 방화치사죄의 법정형보다 더 셉니다. 존속살해죄가 더 세요. 존속이라는 건 이제 아버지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어머니를 죽인 경우. 자, 아, 그 존속살해죄 같은 경우는 법정형이 방화치사죄보다 더 세기 때문에 아까 보통 살인죄 같은 경우는 방화치사죄가 성립하는 이상 굳이 살인죄가 별도로 성립할 필요가 없다고 했지만 존속살해죄 같은 경우는 법정형이 더 세니까 별도로 성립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화치사죄와 존속살해죄 모두 성립하고요. 그 존속살해죄가 성립 안 하면 이상하잖아요. 존속살해죄만 저지르면 자격정지까지 병과되는데 존속살해로 불까지 저지른 놈이 어, 자격정지가 병과 안 되는 하면 좀 이상하니까 그래서 그 존속살해랑 방화치사죄는 모두 성립하고 이 경우에 동시에 성립, 그 하나의 행위로 두 개를 저지른 거기 때문에 상상적 경합 관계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 그게 그거를 이제 어, 법률 용어로 설명한 게 바로 디귿이에요. 부진한 결과적 가중범에서 고의로 중한 결과를 발생하게 한 행위, 즉 존속살해 행위가 별도의 구성요건에 해당되고 존속살해죄에 해당되고 그, 그 고의범에 대해서 공, 결과적 가중범에 정한 형보다 그 방화치사죄보다 더 무겁게 처벌하는 규정, 즉 자, 자격정지 병과가 이, 있는 경우는 그 고의범 존속살해죄와 결과적 가중범 방화치사죄는 상상적 경합관계에 있다라는 설명이고 맞는 질문입니다. 판례입니다. 그 다음 리을 질문. 교사자가 피교사자에 대해서 중상해 교사했는데 피교사자가 이를 넘어서, 그러니까 교사는 중상해 교사했는데 피교사자가 이를 넘어 살인을 시행했다. 자, 나는 상해를 교사했는데 중은 이제 그 편의상 생각할게요. 상해를 교사했는데 그 살인을 저질렀다. 피교사자가. 이걸 이제 교사의 착오 문제라고 하는데 뭐 그걸 모르더라도 풀 수가 있어요. 자, 교사자에게 피해자의 사망이라는 결과에 대해서 예견 가능성이 있는 때에는 상해치사죄 교사범으로 상해치사죄 교사범이 된다라는 것이 어, 난 질문인데 맞는 질문입니다. 자, 내가 상해를 상해를 교사했는데 얘가 살인을 저질렀어요. 이거는 나. 아, 이거 중국어로 쓰려고 하네. <laughs> 중국어로 하다 보니까 중국어로 쓰려고 합니다. 영어로 씁시다. 나. 내가 상해를 교사했는데 그 살인을 저지른 거예요. 그럼 나는 일단 기본적으로 적어도 살, 상해, 그 살인 과정에서 상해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해죄 교사범은 되겠죠. 상해, 적어도 최소한 상해죄 교사범은 될 거고, 어, 내가 교사, 내, 나한테 이제 살인의 고의가 없었던, 이거 죽이려는 그 의사나 의도가 없었으면 살인죄의 교사범은 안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내 입장에서, 내 입장에서. 상해죄는 되고 살인죄는 안 될 거예요. 그럼 상해치사의 교사범이 될 수 있냐 이 문제인데, 아, 요거는 결론적으로 이 내 입장에서 나한테, 나한테, 나한테 과실, 사, 사망에 대한 과실이 있었던 이상 상해치사의 교사는 될 수 있다라는 것이 판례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맞는 얘기고. 자, 다, 다음으로 미음 지문. 적법하게 직무를 집행한 공무원에 대해서 그 공무원에 대해서 위험한 물건을 휴대해서 고의로 상해를 가한 경우, 자, 특수공직방 치상죄가 성립하냐 아니냐의 문제인데, 자, 이것도 일단 특, 특수공직방, 특수공직방 치상죄라는 죄가 있는데 이게 일단 결과적 가중범이잖아요. 결과적 가중범인 거 맞죠? 특, 특수공직방 했는데 치상의 결과를 한, 그 발생한 것을 중하게 처벌하니까 이제 결과적 가중범인데, 기본 범죄는 특수공직방, 중한 결과는 치상이잖아요. 여기서 상해의 고의가 있었던 경우도 특수공직방 치상이 되냐 이 문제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됩니다. 즉 특수공직방 치상죄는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에, 그렇게 보지 않고 어, 특수공직방 치상죄가 안 된다고 가정을 하면, 안 된다고 가정을 하면 특수공직방, 특수공직방 플러스 일반 상해죄, 형법에 있는 그러니까 일반 상해죄에 그 이렇게 따로따로 성립을 하고 이게 상, 상상적 경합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징역형 기준으로 찾아보시면 찾아보, 찾아보죠. 백사십사 조일 거예요. 징역형 기준으로 특수공직방 같은 경우는 아, 각조의 정한 형이 이분의 일까지 하니까 그 백삼십육 조의 이분의 일까지 가중하는 거거든요. 일반 공직방에 이분의 일 가중하는 게 특수공직방인데, 이제 징역형 기준으로 보면 그럼 특수공직방은 아, 그 일 개월 십오 일, 일 개월 십오 일 이상 아, 칠 년 육 개월 이하예요. 그러니까 일 점 오 개월 이상 칠 점 오 년 이하예요. 칠 년 육 개월이라고 했는데 왜 칠 점 오냐고 쓰시면 안 돼요. 일 년이 십이 개월이기 때문에 그래요. 칠 점 오 년이 칠 년 육 개월입니다. 자, 일 점 오 개월 이상 칠 점 오 년 이하의 그 형이 이제 특수공직방이고, 상해죄는 찾아보시면 칠 년 이하예요. 요건 이제 실무하시는 분들은 그냥 외워, 외워서 그냥 전 안 찾아보는데, 자, 일 점 오 개월 이상 칠 점 오 년 이하랑 그 칠 년 이하가 상상적 경합 처리라면 결국 일 점 오 개월 이상 칠 점 오 년 이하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고의로 상해죄를 저지른 경우에 만약에 특수공직방 치상이 안 되라, 안 되고, 아, 그 결과 가중범이 안 된다고 가정하면 특수공직방이랑 상해죄 개별 범죄가 상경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이 일 점 오 개월 이상 칠 점 오 년 이하로 처리가 됩니다. 근데 특수공직방 치상은 찾아보시면 삼 년 이상이었잖아요. 삼 년 이상이니까 삼 년에서 에, 저기 그 삼십 년, 삼 년에서 삼십 년 사이니까 당연히 훨씬 더 센 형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아, 특수공직방 치-, 그 상해의 고의가 있었던 경우 특수공직방 치상죄가 안 된다고 가정하면, 즉 부진정 결과적 가중범이 아니라고 가정하면 상해 고의가 있었던 경우가 상해 고의 없었던 경우보다 오히려 훨씬 약하게 처벌되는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상해의 과실이 아니라 상해 고의가 있었던 경우도 그냥 특수공직방 치상죄를 적용시키자라는 것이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미음은 올바른 지문이죠. 그래서 모두, 어, 정확, 정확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이, 이 다섯 개 모두 정, 맞아서 이제 오 번이 정답인데, 자, 이렇게 풀다가는 그냥 뒤에 있는 거 못 풀어요. 뒤에 보시면 막 엄청난 계산 문제 있고 막 어려운 것들 많은데, 어? 언제 뭐, 뭐 풀고 언제 풀고 있어. 이거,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보, <laughs> 자, 이거 일단 보시자마자 삼 초 만에 그 오 해, 해, 오 번 그 하고 바로 이 번 넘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자, 이상으로 형사법 선택형 일 번 해설 마칩니다. 다음은 민사법 일 번 문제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